자, 지금 비누 베이스를 두 개로 이렇게 나눠서 줄게요. 그리고 비누 베이스 안에 아까 그 재료들을 반반 나눴기 때문에 반씩 넣어주겠습니다.
엄마, 나 마스크 쓸래.
자, 안에 반반씩 넣어서 요거 하나 이렇게 밀봉해 줬어요.
그냥 우리 바꾸자.
왜?
내가 해보겠어.
응.
네? 아, 누군지 알겠군요. 이걸 없죠. 조그만 거.
아니야.
메이야 밑에 베베핑 떨어져 있다?
있다고요? 네? 그럼 배 이용한 거 아닙니까? 왜 있죠?
뭘 다 넣긴 하네요. <laughs> 몰라요.
뭔데요?
안 알려줄게요. 나중에 물놀이 할 때 알려줄게요. <laughs>
아니, 맨날 줄 모르는 싫어요.
이제 되게 빠른 속도로 여러 개 만드는 중인데?
이거 모르겠냐?
이 중에 꽝도 있어도 되지. 아무것도 안 넣으면 꽝인 거잖아.
어, 이거 재밌죠?
<laughs>
그래요. 그거 계속 부시고 있는데. 괜찮아요. 대체 뭡니까? 알려주세요. 뭐지?
<laughs>
엄마 대체 뭐야?
엄마도 몰라.
아, 민재님. 다시 섞으겠습니다. 눈 가렸어요. 다시 섞고 내가 이 한 개를 먼저 말하면 됩니다. 야! 뒤에 딱 세 번.
못 찾아.
이쪽에 있는 거 한 개를 하고 이걸 말하면 됩니다. 뒤에 딱 세 번.
응.
자, 이거 뭘까요?
내가 몰라는 이름인데. 응, 그래. 내가 포켓몬인데?
맞습니다. 포켓몬입니다.
얘는, 그거 세 번이네. 세 개야?
네.
빨리 해주세요. 나 궁금합니다. 오!
아직도 안 했어.
아니, 난 너무 좋습니다. 나 김치. 엄마 이쪽에 좀 있어?
어.
어, 김치구나. 아니요, 김치. 눈 감고 있어서 안 보여.
맞춰.
아, 이거 뚜껑?
몰라, 엄마는.
맞죠?
알아, 그냥.
뚜껑, 빨간 뚜껑.
<laughs> 빨간 뚜껑이 제일 조금해서 어렵겠다.
이거 스펀지.
무슨 스펀지?
무슨 모양일까요?
이게 이렇게 나눠져 있단 말이지. 이쪽 한쪽은 크고 한쪽은 작아. 스펀지 같은 게 돌고래?
<laughs>
맞춘 거.